정하나 기토나. <laughs> 오늘 임인년 기토일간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토일간, 어, 정재, 정관 이렇게 운에서 오죠. 기토일간에게 임수는 정재입니다. 정재라고 하는 거, 그냥 고정적인 수입, 생활의 안정, 그리고 하던 일의 유지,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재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예, 작용하는 범위가 이런 건데요. 재극인이 되면 자기 합리화하는 시기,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기토에게 임수는 기토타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기토는 흐르는 물을 상징을 하는 거고, 아니, 임수는 흐르는 물을 상징을 하고, 기토는 그 고운 흙을 상징을 해요. 그러면 임수가 오면 기토가 흘러 넘치겠죠. 올해, 아니 내년에 해자축 이 시기에 태어난 사람들이 임수를 보는 거, 무토가 있으면 방비를 잘 할 수 있으니 큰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무토가 없으면 휩쓸려 가게 되니 이직, 이동, 이사 이런 것들을 많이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정재가 운에서 왔으니 어, 하던 일을 계속 해 나간다라는 의미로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지지로 정관이 왔습니다. 정관은, 정관도 마찬가지죠. 음, 예, 보수적, 체면치레, 예, 예, 그리고 자격취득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또는 경쟁에서 이김, 음, 책임감 이런 것들이 이제 정관이 운에서 왔을 때 하는 얘기죠. 천간으로 오는 것은 드러난 사건, 지지로 오는 것은 드러나지 않은 사건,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대인관계라든지 이런 대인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음, 예, 정관이라고 하는 것으로 인해서 가까운 사람들과 거리가 멀어진다거나 또는 시시비비를 따질 일이 생긴다거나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정재운에 오는 거 이제 돈을 많이 벌거나 그러는 것은 아니라고 할 수가 있겠거든요. 기토 입장에서 보자면 임수가 운에서 왔다라는 것은 정재잖아요. 그러면 알고 있는 정도의 수입, 고정적인 수입 이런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러면 기존 수익에 있어서 큰 변동은 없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임수가 약하게 들어왔잖아요. 임수가 약하게 들어왔으니까 어 이제 재물에 있어서 큰 재물 수, 예, 취득 이런 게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임수 임목 이렇게 같이 왔으니 어, 수생목 하고 있는 거잖아요. 수생목 하고 있는 거니까 새로운 것을 배운다거나 또는 다른 데로 이동하고 옮기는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인월생 정관격에 정재가 오는 것은 흔히 이제 격을 생하는 상신이 오면 나한테 부여되는 책무가 있다, 또는 내가 책임져야 될 일이 있다, 뭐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월생 기토에게는 어, 꼭 해야 될 일, 음, 해야 할 일, 뭐 발생, 또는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의 지원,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 임인하고 들어왔어요. 근데 임수가 왔으니 하고 싶은 일이 생겼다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이런 때 사업하면 잘 망해요. 뭐가 있어야 돼요? 근, 예, 그리고 겁재, 이런 게 있어줘야 이제 사업을 한다거나 그랬을 때 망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근데 근이나 겁재가 없으면 사업을 하면 휩쓸려 내려갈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주의가 좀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인월생 인묘진 사오미까지는 계수가 더 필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임수가 왔으니 어, 무토가 없으면 이제 힘들고, 무토가 있으면 그래도 작은 수익, 작은 이익 이런 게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묘월생 편관월령에서 정재가 왔습니다. 재생살되고 재성이 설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대체적으로 재물이 어디로 갔는지 모르게 이렇게 쑥 빨려서 날아가 버렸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도 있겠는데요. 일간에 근이 없으면 특히 더 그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편관격이 정재를 봤으니 건강주의 이렇게 얘기를 해보는 거고요. 그리고 재생살 되었으니 보통 이제 이런 식의 회사가 좀, 좀 망하고 그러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회사가 어, 망할 건지 잘 확인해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시기에 회사에 비전이 없다거나 그러면 회사로 옮기고 그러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인묘진 방합을 이루었는데 관이 와서 방합을 이루었잖아요. 일이 더 늘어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과로할 수 있다. 있다, 고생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재물은 흩어지기 쉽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썩 좋은 때는 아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거든요. 그래서 묘월생들은 새롭게 뭐 일을 추진하려거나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있던 거 관리나 잘 하시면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진월생. 진월에도 계수가 필요하죠. 임수가 왔다라는 것은 일단은 뭐 정재라고 하는 것이 고지에 들어가는 것을 뜻하는 거죠. 재물이 내가 이렇게 창고에 챙기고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하는 건데요. 천간으로 드러났으니 창고에 있는 것이 꺼집어 내졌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돈 쓸 일이 발생합니다. 금전적인 손실 이런 게 발생을 할 수 있죠. 이 금전적인 손실을 방, 이 막기 위해서 뭐 경금이 있다거나 그랬을 때는 어, 겁재에서부터 비롯된 겁, 이 상관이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을 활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시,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돈 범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일단은 일간의 근이 튼튼해야 된다는 조건이 필요해요. 인묘진 월생에 있어서는 지지로 인묘진 방합을 이루었습니다. 일이 하나 더 추가되는 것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새로운 일을 추가했을 때 일을 맡지 말아라, 뭐 책임질 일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사월생 사월생 정인격인데요. 정인격에 정재가 오는 거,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 만약에 겁재가 있으면 어, 겁재가 있으면 자기가 원하는 또는 어, 성공을 위한 장소 제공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인격의 지지로 정관도 오고 천간으로 정재가 왔으니 겁재가 있으면 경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겁재가 없으면 작은 부를 취할 수 있습니다. 다만 뇌물 받으면 안 됩니다. 뇌물 받으면 들켜요 이런 거고요. 자기 합리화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 착각하기 쉬운 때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재극인이 되었으니 대체적으로 문서에 탈이 나기 쉽습니다. 보통 그 있잖아요. 지지로 사화 인목 이렇게 하면 형살 치잖아요. 근데 저기 정재까지 달고 왔으니까 착각하기 쉬워요. 어떤 의미에서 착각을 하냐면 내가 이것을 갖기 힘든데 싸게 나왔다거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사기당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월생. 오월생 편인격의 정재가 온 겁니다. 보통은 그 메인으로 나가기 어려운 시기이고요. 서브 보조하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메인이 되기는 어려우나 보조하면서 이득 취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인오술 방, 예, 인오술 삼합을 이루었잖아요. 편인이 정관을 봤으니 일단 자격 취득에 유리하거나 또는 공부하고 실력 키우기에 유리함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일단은 나쁜 시기는 아닙니다. 금전적인 이득도 어느 정도 있어 보이고요. 다만 음, 경금이나 신금이 있으면 조금 더 큰 이익을 얻겠죠. 어, 어찌됐든 오월생부터는 경금, 신금이 임수를 보는 것에 효용을 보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경금이나 신금이 있으면 이득을 취하는 거고요. 경금이나 신금이 없으면 어, 뭐 보조적으로 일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미월생. 미월생은 일간의 근이 튼튼해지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금이나 신금이 있는가, 그런 다음에 임수를 받는가라는 거거든요. 내가 경금이나 신금이 있으면 임수가 왔을 때 그래도 작은 이득이라도 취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월에서 원진 기문 그랬는데 관이 기문 원진 그랬잖아요. 내가 소속사 소속사? 예, 그러니까 좀 이상한데, 직장, 내가 소속되어 있는 기관, 윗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갈등, 이런 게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원진이나 귀문이 생겼을 때는 그냥 방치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해요. 잘하려고 애쓰면 오히려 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재가 와가지고 정관을 생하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나는 잘하고 있어요. 근데 회사에서 더 많은 걸 요구를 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적당히 하다가 많은 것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의 이직이나 이사를 하게 됐을 경우에는 안 좋을 수 있으니 움직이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냥 하던 일 꾸준히 해가라. 신월생. 신월생 사주에서 화가 있으면 이런 식의 자기 능력 발휘할 수 있는 시기이죠. 보통 상관격이잖아요. 상관이 경관되었으니 지지로 와서 경관이 된 거잖아요. 조금 소란스러운 일이 생-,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개인사, 개인사, 가정정사의 소란스러운 스러운 일, 그리고 이직 가능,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어, 상관이 정재를 보고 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활용해서 돈을 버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금전적 이득이 있을 수 있는데요. 조건은 화가 있을 때, 화가 있으면 가능, 없으면 큰 이득은 없음, 이런 것을 얘기를 해볼 수 있죠. 유월생. 유월생은 식신격입니다. 식신이 정재를 봤다라는 것은 나는 노력을 많이 했는데 노력에 비해서 성과가 마음에 안 드는 것을 얘기를 해요. 노력에 비한 성과가 마음에 안 듦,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월에서 또 원진 귀문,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정관이 운에서 왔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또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드러나지 않았지만, 아니면, 어, 계획에 없었지만, 어, 단체, 기관, 음, 조직 등과 계약 형태로 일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어, 이제 가을이 되었잖아요. 그럼 유월생부터는 이제 슬슬 무토가 있어줘야 안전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무토가 없으면 휩쓸려 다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이직을 한다거나 그러는 경우가 좀 많아질 수 있습니다. 술월 월겁 그러는데 이거 식신격이기도 하고 월겁이기도 하고 그렇죠. 월겁이라고 한다면 관이 왔으니 어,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또는 계획이 없었지만 자격을 취득한다거나 일에 대한 성과를 낸다거나 할 수 있는 것을 얘기를 하겠고요. 정재가 운에서 왔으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세상에 내놓을 수 있는 시기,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어, 다만 일간의 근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것과요. 화가 있으면 그래도 또 이렇게 본인이 성과를 크게 낼 수 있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화가 있으면 성과가 크고 없으면 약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자격 취득하기 좋은 때 이렇게 하겠고요. 해월, 정재 월령에서 정재가 투관됐습니다. 이때는 진짜 무토가 있어야 됩니다. 무토가 굉장히 중요하죠. 무토가 있어야 휩쓸려 내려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무토가 없으면 휩쓸려 내려가기 때문에 돈에 연연해야 되는 상황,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무토가 있으면 투자를 한다거나 뭐 이런 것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아는 사람의 도움으로 뭐 이득을 취함 이런 것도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지지로 재생관 하는데요. 해수가 인목을 생했으니 재생관만 했습니다. 어, 열심히 일만 했지 성과가 잘 나지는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단은 해 자축하면서 무토가 없거나 근이 약하거나 그러면 임수에 휩쓸려 가기가 쉽기 때문에요. 건강에 주의해야 될 때이고 어, 내 자리가 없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도 있으니 본인 스스로가 자기 자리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때 너무 열심히 충성하거나 그러는 것도 썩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요. 요령껏, 예, 요령껏 눈치 봐가면서 하셔야 되고요. 자월생. 자월생 편재 월령에서 정재가 투관되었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대외적으로 보여지기 시작한, 알려지기 시작한 때인데요. 이것도 역시 수가 창궐할 수 있으니 무토가 있어줘야 내가 일을 한 것에 대한 안정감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주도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내 의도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얘기인데요. 무토가 없으면 휩쓸려 내려가겠죠. 예, 휩쓸리다. 그래서 내가 일을 벌리게 되거나 그러면 오히려 고생하게 될 수 있으니 무토가 없으면 해자월생이 기토가 있는데 무토가 없고 임수가 왔다라는 것은 회사를 관두고 사업을 하러 나가잖아요. 그러면 내가 휩쓸려서 자리를 잡기 어렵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지로는 재생관을 했으니 내가 하던 일을 꾸준히 영위해 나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그러니 새로운 일 벌리기보다는 그냥 하던 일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축월생. 축월도 축중에 계수가 임수로 투관된 거잖아요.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무토가 있어야. 그러니까 겨울생들은 기토는 무토가 좀 있어줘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무토가 있어야 휩쓸리지 않는다라는 얘기고요. 없으면 휩쓸릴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비견과 관이 합했으니, 비견과 관이 합했으니 내가 다른 회사 또는 회사에서 일적으로 계약을 한다거나 그럴 수 있다는 얘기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갖다 팔 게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경신금도 있어줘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줘야, 경신금도 가지고 있어줘야 내다 팔 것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일에 대한 성과가 나려면 무토도 있어야 되고, 해자축 월령에서는 무토도 있어야 되고 경신금도 있어줘야 내가 어, 어느 정도 성과가 난다는 얘기인데요. 이런 게 없으면 성과가 크지 않다라고 얘기를 해요. 무토만 있어도 어느 정도 안정감이 있으니 살기는 괜찮은데요. 무토가 없으면, 근데 이제 꼭 무토가 없으면 많이 위험한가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 임수가 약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대운에서 무토가 있다거나 뭐 지지에 술토가 있다거나 그래도 버틸 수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다만 이제 정재가 왔기 때문에 문서 계약하는데 다들 조심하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축월생 무토 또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정재가 왔으니까 이래저래 돈 나갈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금전관리 좀 해주세요. 이렇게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딱히 뭐가 없죠. 왜냐면 단식 판단에 준한 거잖아요. 축월의 기토가 임수가 왔으니 어, 수가 창궐할 수 있어서 휩쓸려 가지 않도록 주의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대체적으로 해자축 월령생 뭐 대부분이 임수가 뜨면 이동수가 많아지는 그런 시기를 경험할 수가 있겠거든요. 그래서 이동할 때 내가 무토가 있으면 안정감 있게 내 의지로 이동을 하겠구나 하는 거고요. 무토가 없으면 내가 내 의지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이동하겠구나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무튼 예, 요렇게 예, 설명을 마치고요.